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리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자, 저희가 유튜브에 올리는 영상들은 이제 분석이에요. 그러니까 매수 매도에 대한 의견이 아니라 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저렇게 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중요한 지점이 이런 지점이니까 참고해라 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멤버십에서 말씀드리는 내용은 오로지 수익을 위해서 제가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매수 타점이나 손절 타점, 매도 타점 말씀드리는 거니까 당연히 이제 구분을 지을 수밖에 없겠죠. 이 점 참고하셔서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기간에 있어서 정확하게 이제 저희 멤버십 분들한테는 기간에 대한 것들 뭐 명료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유튜브에서는 제가 일일이 그걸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유가 있어요. 오늘 네이버 카페를 좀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이 네이버 카페를 보더라도 이렇게 많은 종목들이 있는데, 이 많은 종목들을 장전에 한번 얘기를 하고 장 중간에 얘기를 하고 또 장 마감 때 계속 지속적으로 변동되는 상황 속에서 어디까지가 지지다, 지지라인 체크해라, 매수 타점 잡아야 된다, 기다려야 된다, 매도해야 된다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를 유튜브로 올린다 그러면 그동안에 이제 시간이 뭐 이미 다 올라갔는데 또 이제 뭐 매수 타점 얘기하는 이런 말들이 또 나오거든요. 그리고 또 매수 타점을 잡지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또 애로사항이 있으니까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오로지 분석에 대한 뭐 장기적이나 아니면 중기적인 흐름 이런 것들만 이제 캐치를 하셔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멤버십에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빠른 대응 받으시면 됩니다. 어제 에코프로비엠 관련해서 뭐 2차 전지들 제가 다 전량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가 30% 이상 다 수익이 났었고, 오늘 시장 분위기상 더 밀고 올라간다 뭐 이런 얘기도 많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좀 많이 눌렸어요. 10%대 다 많이 눌렸고, 뭐 포스코 퓨처엠도 마찬가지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고 9%에서 다 매도해라 이렇게 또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LG엔솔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이 이렇게 많이 올라갔는데 거기가 하필이면 또 매물대다. 그러니까 전량 매도해야 된다. 또 멤버십을 통해서 빠르게 대응을 했는데 뭐 어쨌든 안 좋은 댓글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니까 너네가 뭐 공매도 금지 나오니까 이런 영상 올린다. 그럼 누가 못하냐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실 저희는 네이버 카페에 미리 다 공지를 하고 다 올렸기 때문에 아마 멤버십 시작하기 전에도 올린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다 증거가 남아 있으니까 뭐 다 영상을 다 안 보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영상을 다 안 보시고 그냥 단기적으로 못 먹어서 배가 아프셔서 그러신지 뭐 그런 영상을, 그런 글들 좀 쓰신 것 같습니다. 여하튼 저희가 추구하고자 하는 것은 좋은 타점에 최대한 저점에서 잡아서 뉴스가 나오게 되면 이미 굉장히 수급이 많이 쏠려 있잖아요. 이제 그 타이밍에 저희는 팔고 또다시 눌린 타점을 공략하고, 눌린 타점에서 또 주목을 안 받을 때 가지고 보유를 하고 있다, 또 뉴스에 또 팔자, 이런 전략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점 참고로 하시면서 영상 분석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에코프로비엠 보시게 되면 하단상에서 저희가 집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빨간색 라인서부터 매수가 좀 들어갔고요. 밑으로 좀 빠지기는 했지만 보유해야 된다. 더 이상 빠질 데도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위쪽으로 갭상을 하면서 상한가를 준 후로 저희가 매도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위치상으로 보면은 제가 멤버십에는 타점을 드리고 매수 타점을 드렸었어요. 이제 중간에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분위기는 좋습니다. 굉장히 좋다라고 얘기를 말씀을 드린 이유는 뭐냐면 지금 일봉상의 분석상에서 캔들이 두 개가 갭상을 한 위치에서 위쪽으로 올라와 있죠. 그렇죠? 근데 위쪽으로 올라온 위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이 근처로만 내려오만 오면은 꼬리를 치고 올리고 다시 한번 꼬리를 치고 올리는 모습이 굉장히 특이사항으로 돼 있었고, 그럼 이 가격대가 어떤 가격대길래 이렇게 이 가격대만 오면 올릴까? 그럼 분석을 해보니까 이전에 대한 매물대 A, B, C, D, E 파동, E 파동에서의 뭐 D 파동이나 다시 한번 올렸을 때 다시 한번 A 파동, B 파동에 있었던 이 파동들, 그리고 지지받았던 라인, 그리고 하단상에서의 두 번의 지지받았던 라인에서 지속적으로 이 캔들이 지지를 받고 있다. 그래서 저는 단기적으로 이제 일단 매수를 좀 추천을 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받는 위치가 어떻게 보면 일봉상에서 224일선을 갭상을 하고 위쪽에 있는 120선과 224선을 그냥 한 번에 다 위쪽으로 분출을 시켜버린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과매수 구간이기는 하나 보조지표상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 과매수 구간은 아니고 아직까지 위쪽으로 33,850원까지도 남아있다. 아니 348,500원까지도 남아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전략을 15분 봉까지도 봐서도 전략을 세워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 위쪽에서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올라온 모습을 보면 갭에 대한 차이는 있지만 이 중간에 보면 매물대가 쌓여 있고 매물대가 쌓여 있는 지지라인을 보게 되면 22만 5천원이다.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일단 위쪽에 아래쪽 위쪽으로 흘러온 모습에서 눌린 다음에 다시 한번 올라갈 수도 있다. 근데 만약에 내려온 파동이 한 파동이고 올린 파동 얼마 올리지 못하고 다시 한번 내려온다. 그럼 제가 멤버십 분들께는 어디에서 손절을 해라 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고, 만약 내려오게 되면 A 파동, B 파동, C 파동으로 내려올 수 있는 자리가 피보나치로 분석을 해보게 되면 대략적으로 저희가 맨 처음에 집중을 하고 있었던 가격인 22만 5천원 정도까지 내려오게 된다는 결론이 나요. 그러면 저는 지금 뭐 추천에 대한 그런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분석에 대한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보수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뭐 안 주면 그만이지 난 좀 기다릴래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하단에서 기다리시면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여기가 굉장히 손익비가 좋은 타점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위쪽으로 올라간다라고 하면 가격이 꺾이는 라인은 대략적으로 33만 8천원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33만 8천원이라는 라인을 이제 1시간 봉으로 좀 볼게요. 1시간 봉으로 좀 보게 되면 위쪽에 있는 라인이거든요. 이 위쪽에 있는 라인. 이 위쪽에 있는 라인은 큰 하락을 멈추고 다시 한번 위쪽에서 쌍봉을 이루고 위쪽에서 더 이상 돌파를 하지 못하고 내려온 가격이에요. 그러면 아래쪽에서 다시 올라가더라도 저항 라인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 라인에서는 한 번은 정리를 하고 가야 된다. 그리고 이 상승폭이 가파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다시 한번 조정을 줄 수 있다. 다시 한번 조정을 주는 라인은 이 라인이 될 것이다 라고 좀 분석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장기적인 흐름에 제가 뭐 점쟁이는 아니지만 위쪽에 상승 파동 후에 이전에 대한 저항을 막고 다시 한번 떨어지는 라인이 28만 원 정도 부근이 될 것이고, 여기에 꽤 많은 기간 동안에 횡보를 해주고 조정을 받아준다라고 하면 이전에 있는 상승폭까지 다시 한번 가파르게 올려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제가 분석을 이렇게 하는 것이고, 내려준다라고 하면 전략이 또 틀려집니다. 자, 달라지는 시장 상황 속에서는 다시 한번 전략도 달라져야 되기 때문에 그때 다시 한번 전략을 세워보도록 하고, 지금은 보수적으로 기다리시는 분은 이때 하단 구간에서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상태에서 위쪽으로 올라가더라도 33만 8,500원에서는 정리를 해야 된다. 그 뒤로 밑으로 내려온다 그러면 노란색 라인서부터 다시 한번 집중해서 보자. 이 뒤로는 좀 큰 파동으로 위쪽까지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다. 이렇게 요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빠른 대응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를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네이버 카페는 내용이 어떤 내용이 올라와 있느냐 좀 살펴볼게요. 지금 밑에 보게 되면 10월 10일서부터 집중을 해서 저희가 주기적으로 이제 쭉 올려놓는데, 에코프로비엠 오늘도 올라놓은 전략도 내일은 어떻게 변화되는 장 속에서 어디까지 지지라인과 어디까지 목표를 잡고 어떻게 대응해야 된다는 내용이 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에도 보면 1일 마감 브리핑이 들어가 있거든요. 1일 마감 브리핑에도 우리가 어떤 지점에서 들어가서 어떻게 수익이 났고 왜 근거로 했었던 것들은 이렇게 근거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이 났다. 손절을 했었던 것은 이러한 이유로 손절을 했다라는 이유로 저희가 매일매일 마감 브리핑 영상을 올려놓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실력도 덤으로 얻어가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네이버 카페를 빠르게 대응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멤버십에 가입을 하시면 되는데요. 무료로 할 수 있는 방법과 할인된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단에 있는 유안타증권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하시는데 추천인에 반드시 돈이머니라고 이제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요. 실거래 50만 원에선 실거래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실거래 하시는 거를 저희한테 인증을 해주시면 일주일 동안 저희가 멤버십 무료로 진행해드리는 혜택이 있고요. 두 번째는 11월 한 달 동안에 27만 5천 원에서 16만 5천 원으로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받을 수 있는 11월 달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것 또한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할인된 가격으로 11월 달 한정 동안 저희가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